경북 북부에서 가장 험한 산악지대죠. 봉화와 울진을 잇는 국도건설 공사가 무려 팔 년째 진행 중인데요.
마침내 전체 구간의 절반 정도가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부분 개통됐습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산을 넘자 교량이 나오고 계곡을 지나자 터널이 이어집니다. 백두대간 줄기를 가로질러 곧게 뻗은 도로는 봉화와 울진을 연결하는 삼십육 번 국도입니다. 길이가 불과 사십 킬로미터지만 공사는 팔 년째 접어들었고, 이 가운데 먼저 완공된 절반 정도 구간이 오는 수요일에 개통합니다. 여름 휴가철을 맞아 영주에서 불영계곡까지 한 시간 이십 분 거리가 이제는 사십 분도 안 걸리게 됐습니다.
터널 입출구부에 염수 분사시설을 설치하였습니다. 그래서 통제실에서 눈이 오거나 결빙 시 자동 분사가 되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동해안 칠 번 국도까지 나머지 이십 킬로미터 구간은 아직도 삼 년을 더 공사해야 합니다. 왕복 이 차선 도로지만 터널과 교량이 육십 개에 달해 웬만한 사 차선보다 공사비가 많이 들었고, 이런저런 사고로 네 명의 인부가 숨지기도 했습니다. 한편 경북 북부 최대 난공사로 꼽히는 봉화와 강원도 태백 간 국도 공사는 현재 칠십삼 퍼센트의 공정률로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막하는 내후년 이월 이전까지는 개통될 전망입니다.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.